재앙의 세상일수록 기독교인들은 신앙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관생도 용사 같은 사명을 띤 사람들이라고 성경에서 수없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상에 재앙이 넘쳐나는 이 시대, 세상의 공포에 떠는 자기 연민의 기도에서 벗어나서 신앙의 사관생도 용사가 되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메신저 뉴스 첫 순서는 서울동안교회 김형준 목사님, 대전제일교회 김철민 목사님, 광주양림교회 김현준 목사님입니다.
찰스 콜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의 명문대학 브라운 대학을 나오고 닉슨 대통령의 법률 자문 고문관으로서 명성을 날렸던 사람이죠. 닉슨 대통령의 재선을 돕는 과정 속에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한순간에 그는 몰락하고 말았죠. 1년 전쯤에 친구 하나가 이 찰스 콜슨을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을 보여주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근데 찰스 콜슨이 내가 내 인생을 뭔가 잘못 살고 있구나, 거기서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로부터 1년 뒤에 그는 감옥에 수감돼서 그런 얘기합니다. 나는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다. 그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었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찰스 콜슨의 회심을 귀하게 여긴 친구 변호사가 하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법률을 보니까 대신 감옥을 살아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법원에 요청을 합니다. 찰스 콜슨 대신 내가 대신 살겠다고. 근데 그걸 거절당하죠. 근데 이 소식을 찰스 콜슨이 듣고 다시 깨닫게 됩니다. 나는 지금까지 나만 위해서 살았는데 나를 위해서 감옥에 들어오겠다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이거는 무슨 일인가? 큰 충격을 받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이제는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그가 죄수들의 빨래를 빨고 청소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의 일관성 있고 진심 어린 그런 마음들을 보면서 감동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 감옥에서 그들은 성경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찰스 콜슨은 교도소를 나오고 난 다음에 교도소 선교를 만들었어요. 미국의 재범률이 무려 50%가 넘습니다. 찰스 콜슨의 이 과정을 거친 사람은 8% 미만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여기에 그는 용기도 얻고 힘을 얻어서 3,000개의 미국의 감옥마다 그리고 110개국의 전 세계의 모든 감옥마다 이 재활 프로그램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어떻게 써야 될 줄 알았다고. 그리고 그 기쁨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는 간증하게 됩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만 쓰지 않고 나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위해서 쓰고 이웃을 위해서 쓰는 삶, 그 작은 삶이 점점점 모아져서 여러분의 삶이 후회하지 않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가만히 한번 살펴보면요, 그냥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고요, 점잖게 이러고 계신 분이 아니고, 예수님은 무슨 일이 있으면 즉각적으로 움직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기회를 잘 살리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머뭇거리지 않았어요. 우물쭈물하지 않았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은 바로 가셨어요. 그 일을 이루셨어요. 오늘 우리가 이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래? 참 그건 좋은겨. 그래, 그래야지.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번 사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주어진 그 말씀대로 한번 살겠습니다. 딱 하고 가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요? 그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맞아요. 또 왜 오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알리기 위해서. 너무 정답이에요. 어우, 예, 너무 정답이에요. 이렇게 우리 신앙교육을 잘 받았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병자들도 고쳐주시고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평화로웠어요. 예, 예수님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곳을 천국으로 만드시기를 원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집이 천국을 이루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치원도 학교도 천국이기를 바래요. 우리 마음속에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갑자기 찬란한 무엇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저 작은 손톱, 손가락 위에, 요 손가락 위에 작은 게 놓여 있는 게 뭔지 아세요? 겨자씨예요. 겨자씨. 너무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려고 하니까 날아가 버렸어요. 콧김 때문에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 정도로 작은 게 겨자씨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천국을 크고 엄청난 것으로 생각하지 마라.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 작은 생각 한 줄기, 이런 것들이 천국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봐서 별스럽지 않아 보이는 것, 그런데 거기에서부터 천국이 시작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마가 열심히 집안일 하고 계실 때 옆에 가서 조금 거들어 드리잖아요. 그러면 엄마의 마음속에 뭐가 생길 것 같아요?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 주변에도 텀블러 들고 다니시는 분 있잖아요. 그죠? 그거 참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환경을 위해서는 너무 소중한 일이에요. 이것이 한 사람이 아니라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사람들이 함께 모이면 우리 지구의 생태계를 보존하는 그런 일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예요? 갖다가 심어야 돼. 아무리 좋은 게 아무리 많이 있어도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내가 가서 심지를 않았는데.
여러분, 휴가철이에요. 휴가철에 고속도로를 차를 타고 가족들하고 가다가 자동차 바퀴가 펑크가 날 수가 있고 고장이 날 수가 있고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가 고장났거나 사고가 났을 때 대처 방법 아세요? 이걸 모르고 있으니까 대처가 안 됩니다. 우리나라 교통안전처가 있어요. 거기서 위기 대응법 3단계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비상등을 켜고 갓길로 차를 빼야 됩니다. 2번, 차가 고장이 났는데요. 그냥 차를 세워두면 뒤에서 와서 차가 받아요. 그러면 또 사고가 나요. 그래서 트렁크를 열어야 돼요. 위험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 삼각대가 다 있어요. 차에. 삼각대를 뒤에다 빼놔야 돼요. 그리고 나서 3단계가 뭐냐면 가드레일을 넘어서 안전지대로 나가야 돼요. 거기 서 있잖아요. 죽어요, 여러분. 안전한 곳에 가서 신고를 하셔야 돼요. 신고 방법은 112에 신고를 하시든지 고속도로에 신고 전화번호가 곳곳에 써 있거든요. 이걸 알고 있는 거하고 모르고 있어요. 그러면 사고 났잖아요. 고속도로에 차 세워놓고 앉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차 안에 앉아 있다가 2차 사고로 죽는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위기를 만났어요. 성경대로 위기를 극복하는 믿음의 삶을 사셔야 돼요. 1번, 위기를 만나면 진단하셔야 돼요. 이 위기가 어떤 위기인지. 2번, 그 다음에 하나님을 찾아가셔야 돼요. 위기가 찾아오면 하다못해 안 나오던 새벽 기도회라도 나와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찾아와셔야 돼요. 세 번째 단계가 뭐냐면 우리가 잘 못해요. 하나님께 물어보기예요. 우리 안 물어봐. 뭐 하냐면 하나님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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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이 해결 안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 응답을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묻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위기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예요, 여러분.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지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기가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 죄로 인한 징벌이에요. 여러분, 내가 죄 졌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가만히 있어. 이게 지금 한국교회 가장 큰 문제예요. 회개가 사라졌어요. 성경 써놨어요. 반드시 징벌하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셔요. 회개하면 눈과 같이 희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다. 성경에 써놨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제 눈에는 그게 죄라고 생각지도 않아. 심각한 위기예요. 위기가 찾아오면 나 혼자 끙끙 안고 전화기를 돌려서 권사님, 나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요, 위기 극복 방법에 완전히 틀린 방법이에요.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님께 찾아가야 돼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여기까지는 잘해요. 그 다음이 진짜 해결 방법인 거예요. 그 다음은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내가 방법을 다 찾아가지고 날 도와주세요. 내가 방법을 내놓지 않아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을 숙지하고 있는 사람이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중보기도 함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알려지면 저 사람들이 나를 우습게 볼 거야, 이런 마음 갖지 말고, 그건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기도 부탁도 못하는 교회가 무슨 교회예요, 여러분. 내가 위기를 만났으면 나랑 같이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동료들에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부탁을 할 수 있어야지. 중보기도 카드 있어요. 써서 내세요. 그러면 중보기도실에서 여러분의 비밀을 지켜주면서 40명이 넘는 중보기도 사역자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의연하게 그 위기를 극복하셔서 믿음의 성숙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위기를 만났을 때 당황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패닉 상태에 빠지지 아니하고 오늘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성경이 가르쳐주는 대로 믿음의 방법으로 위기를 잘 극복하셔서 그 위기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갈수록 살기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번영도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미국, 중국 같은 큰 시장들이 어려워짐에 따라서 한국 수출이 계속 늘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경제 번영과 같이 해온 한국 기독교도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번영의 시대가 끝난 위기의 시대일수록 신앙생활의 기본인 기도하는 법부터 제대로 재정비하라고 촉구하십니다. 메신저 뉴스 두 번째는 부산항서교회 나재천 목사님, 울산호계교회 김병문 목사님, 경주남부교회 김상정 목사님으로 이어집니다.
이번에 프랑스 파리올림픽 개막하는데 축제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 최후의 만찬 그 성화를 패러디한 동성애자들의 또 사진도 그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지금 기독교와 복음을 폄훼하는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고, 저게 올림픽 개막식입니까? 동성애자들이 하는 퀴어 축제입니까? 프랑스라고 하면 앞선 문화와 예술의 나라, 이런 이미지를 우리가 갖고 있는데, 이 올림픽을 보면서 이 프랑스가 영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나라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원래 이 프랑스를 이루고 있는 민족이 프랑크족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북유럽에 해적질을 했던 그 바이킹족의 조상이 노르만족이라 그래요. 그 노르만족이 이동을 해서 이 유럽 남쪽에 와서 정착했던 사람들이 프랑크족입니다. 도끼를 들고서 막 사람도 해치고 또 짐승도 잡고 하는 그런 야만성을 가진 사람을 프랑켄이다. 그런데 주후 4세기, 5세기경에 유럽에 기독교 복음이 들어갔어요. 그 복음을 통해서 이제 이런 야만성에서 벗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16세기에 종교개혁의 물결이 프랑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카톨릭과 개신교의 전쟁이 일어나게 돼요. 이 전쟁이 유명한 위그노 전쟁입니다. 결국 이제 타협안을 만들게 됩니다. 이 낭트 칙령을 통해서 프랑스의 이제 종교의 자유가 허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개신교가 이제 프랑스에 전파가 되고 프랑스 산업이 굉장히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유럽의 한 중심 국가가 되었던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윈스턴 처칠 수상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이러한 복음의 은총과 은혜를 잊은 개인과 민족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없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1장 18절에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바다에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이제 베드로에게 촉구하는 것이 뭐냐면은, 그전에는 네 마음대로 네 원하는 대로 네가 다녔지만은 이제는 두 팔을 벌려 항복해서 네가 원하지 않는 내가 네 허리를 띠띠워서 네 마음대로 내가 데리고 다니겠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동안 3년 넘게 주님을 따라가면서도 주님 앞에 막 명령하기도 하고 버릇없이 다투기도 하고 예수님 면전에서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갈릴리 바다에서 주님을 만나기 직전까지도 밤새도록 헛그물질을 하고 다녔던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살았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계신 주님께서 복음서의 마지막 부분에 이 베드로에게 그 사명을 위탁하시는 말씀이 나를 따르라, 단순히 이렇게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네가 젊어서는 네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다녔지만은 이제 네 인생 후반부에는 두 손 들어라, 항복하라는 거예요. 이게 사명자의 자리요 제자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을 던져버리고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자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 일어나서 사명의 자리로 나가야 된다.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한 생명을 구원하여 나서는 그것이었습니다. 사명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고 그리스도의 사랑하는 신부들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 주변에 맡겨주신 수많은 영혼들이 내가 전하는 사명을 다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으로 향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난 뒤에 제일 처음에 명령한 것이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를 던지라고 그랬습니다. 이 지팡이를 버리는 것, 즉 자신의 자리를 떠나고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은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버리지 못한 자리, 떠나지 못한 자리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에 버리려고 했지만 여전히 습관처럼 붙잡고 있고 죄와 욕망의 상처들에 붙잡혀서 혹시 그것에 노예처럼 살고 있는 부분은 없지 않은지 되돌아보십시오. 옛날 어르신들은요, 한많은 이 세상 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그것을 던지지 못했어요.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거룩한 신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사랑하는 신부야, 이제 너의 자리를 떠나고 너의 붙잡고 있는 것을 집어 던지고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라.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이 왜 이리 늦으신지 모르겠다고. 왜 그럴까요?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면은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재림이 늦어진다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힌트를 줍니다. 창세기 18장에 소돔과 고모라 성의 심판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의인 50명을 찾으시면 용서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럼 의인 50명만 찾는다면 내가 그 성 멸하는 것을 철회한다. 다시 기도합니다. 45명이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내가 용서하마. 이제는 10명이면 용서하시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숫자를 내릴 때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10명만 찾아도 내가 용서하리라. 자, 여기서 이런 가정을 한번 해봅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한 명만 찾으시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한 명만 찾아도 이 성의 죄를 사하리라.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가 멸망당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살리고 싶어 하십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한 사람을 찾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기 위하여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삶을 말씀에 비추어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귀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는 커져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속에 나가서 과연 진리의 빛, 세상의 희망으로 살아가고 계신지요? 그냥 나만 겨우 믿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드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소원하십시오. 나를 통하여 우리 가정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우리 구역을 변화시키시고 우리 교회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이 땅을 바꾸어 주옵소서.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우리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의료기술의 발달과 생명과학의 급진전으로 100세 평균 수명 시대가 가까워지면서 죽음이 계속 멀어져서 영생을 누릴 것 같은 착각에 크리스찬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마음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살아서 주님을 만나는 기도를 회복하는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메신저 뉴스 마무리는 부산애광교회 조성일 목사님, 남양주 별내동안교회 나광현 목사님, 고양 삼송교회 김형석 목사님을 연결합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귀신이 떠나가고 온전해진 이 사람은 예수님 가시는데 같이 따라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간구를 응답해 주시지 않고 말씀해 주세요. 너 나 따라오지 말고 이 동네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베푼 그 구원의 은혜를 너의 가족에게 알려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사람은 이제 사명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사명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고 싶은 곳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가게 하시는 곳에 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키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뜻대로 뭔가 이루어지는 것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이 사람은 받은 사명대로 살죠. 20절 말씀입니다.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그래서 이 사람은 이방인에게 보내진 첫 번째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 이 사람은 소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을 의로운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됐고 살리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의 가까운 사람들 중에 지금 최악의 상태에 있고 그리고 더 나아질 가망이 없어 보이는 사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한 영혼을 위해서 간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풍랑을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풍랑을 잔잔하게 하셨고 그 영혼에게서 그 귀신들을 쫓아내셨고 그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바꾸어 놓으셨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일을 우리의 삶에 베푸실 것입니다. 주님만 신뢰하고 주님께 소망 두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독일의 심리학자 폴커 키츠와 마누엘 투시라는 사람이 쓴 마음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50장의 인물 사진을 보여주고 각각의 미모 점수를 매기게 했습니다. 실험에 사용한 사진들은 여러 나라의 다양한 사람들의 사진들이었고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미주 등 여러 다른 문화권에서 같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사람들이 높은 점수를 준 사진들만 가지고 얼굴의 형태와 특징을 분석했는데 결론은 큰 눈, 오똑한 코, 작은 턱, 갸름한 광대뼈 가진 얼굴이 최고의 점수를 받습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는 현실적인 삶의 모습도 겉보기에 좋고 멋있고 풍요롭고 그래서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음식들 이런 것들을 더 좋아하고 그런 것에 많은 관심을 두고 살아가고 있고 그것을 기준으로 삶을 평가하고 해석하고 목표를 세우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물질이 전부고 물질이 하나님이라고 믿는 믿음으로 살다가 자기가 속았다는 것을 언제 깨닫게 되는지 아십니까? 물질을 최고로 알고 신나게 살다가 죽음의 순간이 됐을 때 그렇게 믿고 사랑했던 물질이 내 생명을 구원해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그제서야 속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물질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이 전부이고 하나님이 생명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죽음의 순간에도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생명, 영생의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그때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오늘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에 가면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우리 모두 마지막에 천국에서 진리를 믿음으로 승리한 기쁨을 함께 누릴 그 감격의 순간을 소망하며 담대히 믿음의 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겨자씨 비유, 작은 것들. 왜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을 가지고 그렇게 비유를 하셨을까요? 사람들은 작고 별 볼 일 없는 것이다, 그렇게 여겨지는 것에 대해서 크게 기대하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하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신 말씀 뭡니까? 마지막 때에 내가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우리가 다 믿음이 있다고 얘기하지만, 신앙생활 잘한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싹이 트지 못한 겨자씨 같고 겨자씨만한 믿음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 갖고 있기만 해봐. 다 돼.
여러분은 어떤 씨앗입니까? 겨자씨만 하십니까? 복숭아씨만 하십니까? 수박씨만 하십니까? 겨자씨 말씀을 하실 때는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고 영적 성장과 성숙을 이뤄가며 영적인 부흥을 이뤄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작은 씨앗과도 같은 존재예요. 작다고 없다고 부족하다고 안 된다고 시간 없다고 재주 없다고 능력 없다고 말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작아도 부족해도 얼마든지 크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의 씨앗이 됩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의 씨앗이 됩니다. 발아하지 못하고 싹을 틔우지 못하고 꽃을 피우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씨앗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우리 안에 심겨지면 이 말씀이 우리 영혼의 세계를 변화시켜서 우리 자신이 또 하나의 또 다른 씨앗이 되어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일에 귀한 일꾼으로 사용해 주시고 우리 교회도 그와 같은 교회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교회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홉 목사님들의 말씀 전체를 들으실 수 있도록 전부 링크해 두었습니다. 아직 메신저 뉴스 구독을 누르지 않은 시청자님이 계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메신저 뉴스 김성욱입니다.